노사관계 안정과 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호서대학교 경영대학원 노사관계관리학과가 새로운 길을 엽니다. 노사 간의 상생적 관계를 통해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 ESG와 디지털 전환 시대에 맞는 전문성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는 것. 이것이 노사관계관리학과의 비전입니다. 노동법, 협상전략, 조직문화, ESG, AI 기반 노사전략 등 현장에서 곧바로 활용할 수 있는 융합형 커리큘럼을 제공합니다. 현장 경험과 연구를 겸비한 교수진이 학생들의 성장을 든든히 이끌어갑니다.
노사관계관리학과는 저희 경영대학원 안에 새로 만들어진 학과고요. 노사관계에 대한 갈등관리, 관련된 정책이나 제도, 산업 트렌드, 국내외 기업에 대한 best practice, 어느 기업들이 노사관계 관리를 잘 하는가, 우리는 어떤 부분들을 이제 배워야 되는가, 산업 특성에 따라서 노사관계가 달라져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실무화 이론들을 가르치는 그런 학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충청남도의 지원으로 등록금의 90%를 지원받아 학업 부담을 줄이고 전문성을 키워갈 수 있습니다. 현장과 미래를 잇는 새로운 길. 호서대학교 노사관계관리학과에서 여러분의 성장을 시작하세요.